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을 자주 했지요. 삼각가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어휴. 이건 좋아 박사 하이더 스피릿. 네, 미니언 나왔습니다. 오, 대포카드? 오, 카드. 아, 아쉽게도 전설은 안 나왔습니다. 한번 마법사냐 천육백육 골렘 여섯 쌍. 와, 진짜 이거 아니다. <coughs> 음, 영 빨고. 와, 진짜. 해고자이언트 왜 나오냐? 와. 야, 프린세스 왜 나와? 와, 야, 왜 이렇게 토네이도 다 나오냐? 야, 암흑마녀 안 좋은데 나온 거죠? 아, 암흑마녀 안 좋은데? 야, 차라리 얼법이나 아니면 메가, 어, 메가, 어, 그거 나와야지. 메가나이트, 아, 정말. 한번 이 대이 한번 해볼까? 아, 진짜, 페카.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고르기도 어려워요. 아, 진짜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도 몰라요. 아, 진짜. 아, 속 터지네, 진짜. 어, 이거 뭐냐? 야, 여러분, 이거 뭐 해야 돼요? 네? 아, 네. 네. 예, 프리센스입니다. 아, 이거 진짜 댓글 달기도 어렵네요. 이번에는, 어, 진짜 이거 어렵게 한 건데, 진짜 못 가겠어요. 아, 진짜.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가 아니라, 오늘은 F카드 로얄이 있어요. 그거는 버그판입니다. 근데 업데이트가 돼야 됩니다. 아, 슬프지요. 팀이 아래다가 해야 됩니다. 왜 안 돼?
일단 전지. 여러분, 지금 저게 안 되고 있습니다. 잠깐만 실전 정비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 제가 옛날에 많이 즐겼던 마크를 보겠습니다. 진짜 야생에서도 남을 수 있겠지. 아, 진짜 기대됩니다. 아니, 녹화하고 있어요. 아유, 여러분, 제가 진짜 애플, 애플로아는 안 되지만 클로나 그런 건 되세요. 그거 한번 알고 있어요. 에휴. 저희 진짜 스킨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이거죠. 나의 진짜 스킨은요, 이거입니다. 진정한 스킨. 아오니 저택도 있지만 아오니 저택 친구들이랑 해야지 꿀잼입니다. 아오니 저택도 어, 업로드해서 같이 하고, 이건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야, 너, 내가 나 녹화하니까 빨리 가. 어, 지금 이거 여기는 어딘지 적어보겠습니다. 어, 어려워 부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는 진짜 녹화 중입니다. 그런데 전 죽어야 됩니다. 키 칠 줄은 몰라, 저. 저 진짜 키 칠 줄 몰라. 도전자 일에서도 이게 가능할까요? 나래나 쓰레기입니다.
응. 됐느냐?
형아, 이거 형아가 나한테 준 거야, 이거?
응. 아니, 가만히 있어. 나 녹화 찍고 있잖아. 네, 여러분, 여기에 방에 숨겨냐? 과연 제가 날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해주시고요. 그러면 빠빠. 여러분, 이제 점점 끝날 것 같아요, 녹화가. 아, 이제 슬슬 마칠게요.
형아, 이거 형아가 보냈어?
어떤 거?
이거.
응.
보내기 발로?
어. 그럼 여러분, 이만. 빠빠!
그럼 나는 형아한테
어.
그 다음에 어 볼링 또 이것도 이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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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